근데 사실 결정을 했었던 거는 그냥 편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날 술을 먹고 있었고요. 그래서 <laughs> 뭐 할 게 없었나 하다가 보니까 제가 뭐 이메일을 보냈고 이미 주사위는 던져졌고 그러면 한번 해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일을 하고 그래서 공모전도 그 중에 하나의 좀 어떤 일이 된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문화센터 강사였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만나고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뭐 여러 명이 모이면 안 되기도 하고 또 아이들이기 때문에 또 특히 취약했어요. 그래서 전혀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좀 떠민 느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했던 일에 만족하고 있었고 인정받고 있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전혀 제 일이 멈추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좀 다른 걸 배워봐야 되겠다 해서 영상 편집을 배웠고 배우긴 했지만 또 이렇게 사람이란 게 어떤 과제가 주어지지 않으면 또 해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모전을 찾아보았고 씽굿을 다시 찾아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대 때처럼 다시 설레이더라고요. 작년에 이제 제가 어떻게 운이 좋게 대상을 두 번을 연달아 타게 되면서 이제 자신감이 한참 차올라 있었어요. 그래서 좀 상금을 높은 것들로 찾아보다가 단양에서 이제 관광 그런 이제 영상 공모전을 해서 이제 전혀 예정에도 없었던 여행을 떠나게 된 거죠. 그래서 나름대로 저는 잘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뭐 단양이 푸른 초록색 쉼표? 그것들을 있어서 초록색 쉼표와 저의 이야기를 그래도 진솔하게 잘 녹여냈기 때문에 적어도 동상 정도는 주시지 않을까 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수상작들을 보니까 드론도 띄우고 그리고 정말 영상미도 엄청 좋고 모델도 정말 좋고 이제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 물론 이런 게 될 줄은 알았지만 그래도 한두 작품 정도는 저 같은 아마추어 냄새가 나는 것도 뽑아주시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될 수도 있다. 그것들은 그런 것들을 깨달았고 그리고 당연히 그런 것들을 하면서 그래도 난 또 성장했으니까 괜찮다라는 것들을 깨달았습니다. 20대 때 이제 제가 그때는 정말 <laughs> 엄청 많이 놀고 싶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던 일을 관두고 이제 유럽 여행을 한 1년 정도 길게 떠나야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이제 좀 단기적으로 이제 알바하는 것들을 찾았는데 단기 알바가 그당지 마땅치도 않고 페이가 만족스럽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공모전을 찾았었고 처음 공모전은 5만 원을 목표로 했었어요. 그건 이제 KRA에서 하는 명예 블로거를 뽑는 그런 대회였는데요. 당연히 저는 그런 공모전을 이제까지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참가상에 몇 명 안에만 들면 5만 원 문화상품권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그때 뭐 10,000원도 안 되는 시급 뭐 몇천 원이었으니까 이게 어디야? 그런 생각에 이제 도전을 했었고, 이제 그것이 이제 시발점이 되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사실 셀 수가 없는데 그게 이제 KRA가 시작점이었어요. 그럼 KRA 하고 그 다음에 LH에서 하는 뭐 도시 탐방기 같은 것도 한번 해보고, 그리고 이제 여행을 그때 한참 빠져있기 때문에 여행 계획을 이제 뽑는 그런 여행사의 공모전도 있었어요. 그리고 상품만 기억이 나요. 이제 되돌아가니까 또 뭐 전자사전 <laughs> 같은 것들도 받았었고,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벌써 이제 좀 기억이 좀 흐릿흐릿한 공모전이 있습니다. 그래도 한 10개? 10번 정도 도전을 해보지는 않았을까? 그리고 한 절반이 넘게는 그래도 성과가 나지 않았나 싶습니다. 수상을 하신 분들은 대부분 비슷할 것 같아요. 공모전의 이제 양식들을, 안내 양식들을 계속 읽어보고 또 읽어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공모전을 왜 개최하게 되었을지, 홍보를 하고 싶은 것 같은데 이 홍보로 이것을 어떤 것을 얻고 싶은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특히 어떤 이제 뭐 나라 기관이라든지 단체가 있으면 당연히 홈페이지 같은 데 들어가 봐서 여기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회사 운영이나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는지를 판단을 한번 해보고요. 그런 재료들을 좀 모아봅니다. 그리고 뭐 그 회사에서 뭐 하는 보도자료 그런 것들도 뿌리는 걸 보면서 아, 이 회사가 좀 이런 이미지를 갖고 싶구나 라는 것들을 판단해서 되도록 거기에 안성맞춤인 심사위원들에게 딱 마음에 들 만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보려고 하고, 다른 블로그나 다른 수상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게 나름대로 팁이면 팁일 것 같습니다. 가장 큰 매력은 상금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확한 동기부여가 있죠. 커트라인이 있고 상금이 있고 내가 최선을 다해서 달려나갈 수 있는 어떤 목표가 생긴 거니까 그런 것이 가장 큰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laughs> 도전해 보시고, 뭐 상금도 그렇고 작은 성공이 주어지는 그 성취감도 대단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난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꼭 추천드립니다.
노력도 재능이라는 말을 좋아하는데요. 저는 실천도 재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는 재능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지금도 사실 그렇게 큰 재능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무엇인가 도전해보고 또 이제 거기서 얻는 것이 있다면 반드시 그것이 또 추진력이 되어서 또 다른 성공을 이뤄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한번 해보세요. 나에게 공모전이란 작은 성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작은 성공이 모여서 좀 그런 자존감이 모여야지 더 큰 일을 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요. 20대 때 처음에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했던 그 작은 성공으로 그래도 지금까지 제가 만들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참가자분들 진짜 꼭 도전해보세요. 화이팅! 화이팅! <laughs>